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이월 십삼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우리의 존재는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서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이것을 잃어버릴 때가 많습니다. 주님, 다시금 아침 예배를 통해 또한 하루의 첫 시작을 통해 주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 절 육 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하여 읽습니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백삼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본문이 길므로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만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심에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 예수께서 죄인의 집 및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을 바라봄으로 주님의 말씀을 붙잡음으로 시작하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새 시대를 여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유대인들은 옛 이스라엘의 회복을 기원하며 옛 율법에 집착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율법의 참 정신을 일깨우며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질서를 보여주십니다. 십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은 죄인과 교제하기, 죄인을 부르시고 죄인과 교제하기 오신 주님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삼 절 말씀, 가르치시니라. 미완료 과거, 지속적으로 장소에 상관없이 회당이나 바닷가나 길이나 산이나 예수님은 계속해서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레위가 세관에 앉아있는 것이고 그를 부르시죠. 나를 따르라. 그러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게 됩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의 신적인 권위, 그의 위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자, 그때에 십오 절 말씀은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자, 세리 레위의 집에 들어가시게 하죠. 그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아 있으니, 자, 율법의 규례에 보게 되면 어, 이러한 자들 같이 하면 안 된다. 이 죄인이기 때문에 그랬죠. 그래서 이들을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경멸하고 정죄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이들과 함께 하시자 이들의 마음이 불편했다라는 것이죠. 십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과 세리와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냐? 어찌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냐? 왜 지키지 않냐? 왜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교제를 하냐? 특별히 이 식사교제는요, 인격적인 교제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했죠. 메시아의 식탁교제, 메시아의 적 식사, 결국 그것은 용서에 기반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이들을 용서하시고 다시금 주님의 백성으로 세우기 위해서 주님은 이들과 함께 교제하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건강한 자에게는, 자, 스스로 의롭다, 스스로 자부하는 너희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다. 하지만 스스로 자신이 부정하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자에게는 주님이 필요하다. 그렇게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주님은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스스로 죄인됨을 인정하는 자, 겸손히 나아가는 자, 바로 그러한 자를 주님께서는 은혜로 세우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늘 주님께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는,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은 새 시대의 도래를 설명하십니다. 이제 요한의 제자와 바리새인들의 함께 예수님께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들은 금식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월요일과 목요일에 그들은 금식을 했습니다. 그런데 왜 너희는 금식하지 않느냐라고 예수님께 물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혼인집의 손님들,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혼인에 대한 비유를 하십니다. 자, 특별히 이 혼인이 있을 때는 금식의 의무를 면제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혼인집에 있을 때는 금식을 할 수 없기에 이들도 그러한 가운데 있다. 하지만 그러나 신랑을 빼앗기는 날, 예수님의 죽음의 날에는 그들도 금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새 것이 낡은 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된다. 자, 예수님의 새로운 복음의 질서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 그것을 문자적으로 수준, 그것에 얽매이는 옛 질서를 주님은 바로 헌 옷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낡은 옷. 그 금식을 가지고 예수님을 판단하는 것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해서는 결국 헤어지게 된다. 이제 새로운 시대가 등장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것. 바로 새 포도주는 예수님의 복음을 말하고 있죠. 복음은 팽창하게 되죠. 그런데 낡은 가죽 부대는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의 전통을 말합니다. 그들은 수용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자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게 되면 결국 그것이 터지게 돼버린다는 것이죠. 결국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된다. 자, 슬픔 금식, 기쁨의 혼인잔치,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복음의 역동성을 설명하고 계신 것이죠. 과거의 것으로는 지금의 주님의 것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렇게 그 과거의 것을 받아들이고 버리고 새로운 주님의 복음을 받아들여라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헌 것을, 우리의 낡은 것을 버려야 합니다. 버리지 않는다면 주님의 새로운 은혜를 우리는 받을 수 없기 때문이죠. 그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새로운 주님의 은혜와 말씀을 받아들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어지는 이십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은 안식일에 대한 말씀을 하시죠. 안식일 논쟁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 때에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자, 길을 만들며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잘라 먹으니라는 표현이 등장하죠. 그들은 길을 만들면서 그 이삭을 잘라 먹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님께 이것을 고발하게 됩니다. 자, 왜 안식일에 이것을 행하냐? 자, 그러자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절도가 아니다. 가난한 자, 당시에 이 율법상으로서는 이 절도가 이 안에서 그 밭 안에서 먹는 것은 절도가 아닙니다. 가난한 자를 위해서 그렇게 배려를 했죠. 가지고 나오게 되면 안 됐지만 그것을 안에서 먹어도 됐습니다. 하지만 이 지금 바리새인들은 이것을 왜 안식일에 행하느냐라고 지금 책 잡고 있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다윗이라는 이야기를 등장시킵니다. 자, 다윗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가장 위대한 왕입니다. 바로 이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사람들에게 뭔가 교훈을 주고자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가 시장할 때에, 급하게 필요할 때에 아비아달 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하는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이것을 통해서 주님은 다윗이 존경할 만한 인물이죠. 다윗이라는 이야기를 꺼냄으로 그들이 더 이상 반론을 펼치지 못하게 다윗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 왕보다 위대한 왕이신 예수님이 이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또한 이 이야기를 통해 드러내고 계십니다. 또한 메시아의 예표로서 다윗의 이야기를 하고 계신 것이죠. 메시아 되신 예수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지금 이곳에 계신다. 또한 이 안식일의 주인이 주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러자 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러면서 주님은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안식일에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라. 자, 주인이 되신 주님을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죄하지 말라. 사람을 위해 있는 이 안식일에 그렇게 행하는 것에 대해서 정죄하지 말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새 시대의 새로운 것들을 그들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새 삶을 살아갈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새 시대를 사는 것, 그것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경험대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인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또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로운 질서, 새로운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며 순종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은 새로운 시대의 새 시대를 주님의 말씀으로 여셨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도 바리새인과 같지 않은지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에, 우리의 신앙의 한계에 갇혀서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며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렇기에 그 낡은 것, 그 모든 것 내어버리고 온전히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삶, 은혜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